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전남 영광군 군남면 바다조망 농가주택지매매, 저렴한 토지급매매, 전원주택지급매물, 귀농귀촌부지매도, 농지, 평지임야매각. 임야, 밭전, 논답이 섞여 있고 바닥을 완전히 평평하게 만들어서 완전히 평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 논으로 사용하다가 최근 몇 년 동안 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지의 대부분은 보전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이고 일부 농림지역입니다. 민가와 적정거리를 유지해서 프라이버시를 보호받을 수 있고 뒤에 산을 등지고 옆에 저수지를 끼고 앞에 바다를 바라보는 남향부지로 전원주택, 별장부지로 적합하고 3,500평 넓은 부지로 귀농귀촌하기에도 적합하고 평당 6만원대로 가격이 저렴한 편입니다. 또 민가와 떨어져 있어 축산업을 하실 분에게도 적합합니다. 군남면 소재지, 농협, 우체국, 학교, 하나로마트 등이 차로 10분 거리로 편의시설 이용하기 좋고 염산면 소재지, 염산공용터미널도 차로 10분 거리로 가깝습니다. 설도항이 차로 10분 거리에 있어 신선한 해산물을 먹기에도 좋습니다. 영광군청 차로 20분 거리, 영광 IC 차로 25분 거리에 있습니다. 토지면적 11,570제곱미터 3,506평. 부동산 직거래.
집 구할 땐 부동산 119.
중개수수료는 무료랍니다.
부동산 119로 오세요. 수십 수천 만원 절약하는 길.
중개수수료가 없는 부동산 직거래 전문 사이트 인터넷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신속한 직거래 부동산 119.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아파트 팔고 전원주택 샀네. 상가 점포 팔고 땅 주인 됐네.
주택 전월세 등록비 무료.
직거래 부동산 119.
검색창에 부동산 119.
부동산 직거래 부동산 119.
잠깐, 구체적인 정보 확인 방법은 1. 스마트폰 사용자는 제목을 클릭하거나 제목 옆에 아래 화살표 클릭. 2. PC 사용자는 본 동영상 바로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세요. 부동산 119 공식 홈페이지 www.bd119.com에서 40만 건 부동산 직거래 매물 확인하세요. 부동산 119 국내 1위 부동산 직거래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합니다. 유튜브에 매물 광고하는 중개업소에서는 부동산 매물 접수 시에 동영상 제작비 명목으로 약 300만원을 후불제로 받고 있으나 당사에서는 조건을 갖춘 고객에 한해 동영상을 무료 제작해서 무료 등록해 드립니다. 본 매물은 부동산 119 홈페이지, 유튜브 동영상, 네이버 카페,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다음 블로그, 페이스북, 트위터, 티스토리 등 총 9곳에서 홍보되고 있습니다. 전국 부동산 직거래 매물 접수 전화번호 국번 없이 1577-1624로 전화주세요.